아, 이런 거지 지금. 어, 자, 십삼 번 문제 볼게요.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 원점에 점 P가 있었는데, 여기 점 P가 이렇게 있었다. 원점에 점 P가 있었는데 주사위를 던져서 사 이하의 눈이 나오면 X축을 일만큼 간다. 즉 이렇게 가는 거야. 이렇게 갈 확률이 사 이하의 눈이 나오는 거니까 삼분의 이의 확률로는 X축으로 한 칸 가는 거고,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의 확률로는 Y축으로 이동을 한다 라는 건데, 이 주사위를 이렇게 던졌을 때 점 P가 색칠한 부분, 점 P가 여기를 지나를, 지날 확률을 구하라가 문제란 말이야. 자, 점 P가 여기를 지나는 경우는 세 가지의 상황이 있어요. 지나기 바로 직전의 좌표가 어디가 될 때야? 여기를 지나기 바로 직전 삼 영에서 삼 영에서 위로 이렇게 가면은 아, 여기를 지나게 되는 거야, 여기를. 그래서 아, 삼 영까지 갔다가 어디로 간다는 얘기야?
위로 하나 올라오고.
그리고 위로 가면 된다고요. 또는
이 일.
이 일까지 갔다가 오른쪽으로 가면 되는 거지. 이 일까지 갔다가 그리고니까 곱하기 오른쪽으로 가면 된다. 또는
이 이.
이 이까지 갔다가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 된다고. 자, 이거 이외에는 없어요. 위 또는 아래로만 이동하니까 이 세 가지 경우밖에 없어. 그리고 이 세 가지가
이거 여러 번.
교집합이 없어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공통되는 게 없다고. 그러니까 얘랑 얘가 동시에 나올 수는 없다고. 그러니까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 게 동시에 일어날 수는 없잖아. 그렇지? 한 번 이동하는 거니까. 그 말은 이 세 개가 무슨 사건이란 얘기야? 배반 사건이란 얘기야. 그럼 배반 사건이 되는 이 세 가지 케이스가 있으면 각각의 확률을 더하면 끝이라고요.
저기까지 생각보다 다 하긴 했는데 계산해서 뭐 이상하게 안 나왔어요.
그렇지. 이건 독립시행이라고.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 이거 뭔데? 이렇게 될 확률은 세 번 시행해서 삼분의 이가 세 번 나와야 되는 거니까 삼 씨 삼 곱하기 삼분의 이의 세제곱 그리고 위로 가야 된다. 곱하기 삼분의 일 이거고요.
이 일까지 가는 것은 세 번 시행해서 삼분의 이 확률이 두 개 나왔다는 얘기야. 삼 씨 이 곱하기 삼분의 이의 제곱 곱하기 삼분의 일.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. 삼분의 이. 마지막으로 이 이까지 갔다. 네 번 시행해서 두 번 나왔다. 삼분의 이가 두 번, 삼분의 일도 두 번. 그리고 오른쪽으로 간다. 삼분의 이. 이렇게 되는 거지. 또 각각이 이 중간까지의 결과가, 이런 중간까지의 결과가 독립시행이었다고요. 그래서 이 세 확률을 더해서 그냥 계산해주면 뭐 적절히 약분될 거고, 그래서 이십칠분의 십육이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을 겁니다.